피부결을 아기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진짜 은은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넓은 여백을 채워주는 이 느낌. 이 퍼프 쓰시면 자동으로 양 조절이 됩니다. 그때 피부 표현이 진짜 맑고 예뻤거든요. My Nail But Better 요거 써주면은 번짐이 싹 예방되거든요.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진짜 찐찐찐 꿀템이에요. 안녕하세요, 스코스코 민스코입니다. 그대들은 이미 아시겠죠? 저의 웨이크메이크 사랑. <laughs> 벌써 제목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뭐랑 뭐는 꼭 나오겠네 이미 예상하고 계실 텐데요. 제가 올리브영 골드올리브 등급을 지금 몇 년째 유지하고 있어요. 제가 1년에 거의 1,000만 원 가까이 올리브영에 태우고 있는데, 그런 제가 올리브영에 가면 꼭 사는 색조 브랜드 바로 웨이크메이크. 웨이크메이크의 거의 모든 제품을 써본 제가 오늘 한번 웨이크메이크 이건 꼭 사야 한다 하는 BEST 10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먼저 첫 번째, 모공을 싹 블러 처리해주는 깔끔 벨벳 쿠션 보여드릴게요. 다른 툴 필요 없이 퍼프로만 모공 채워줬는데 진짜 깔끔하게 메워지는 쿠션이에요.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쿠션입니다. 요즘 마스크 벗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마스크에 가려져 있던 요철이 갑자기 신경 쓰이지 않아요? 그래서 준비한 피부결을 아기처럼 매끈하게 만들어주는 쿠션입니다. 이 워터벨벳 비건 쿠션은 제가 직접 구매한 제품인데, 처음 구매를 결심한 이유가 이전에 나왔던 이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이 물론 마음에 들어서도 있지만 이 쿠션을 개발하신 상은 원장님의 영상 때문이었어요. 제가 영상을 보는데 저한테 제일 후킹됐던 포인트가 쿠션을 스파츌라로 얇게 도포하시고 퍼프로 두들겼는데 퍼프에 묻어난 양이 거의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보고 쿠션을 스파츌라로도 바르네? 너무 신기하다. 근데 밀착력 뭐야? 왜 이렇게 좋아? 하고 구매하게 됐는데, 제가 지난번에는 한번 필리밀리의 V컷 파운데이션 브러쉬랑 811 브러쉬로 이 쿠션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 쿠션은 어떤 툴로 사용을 해도 다 괜찮은 쿠션이에요. 쿠션 제형이 묽어서 스파츌라로 긁어서 사용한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도 괜찮고요. 그냥 내장된 퍼프로만 두들겨줘도 충분히 좋은 쿠션이에요. 이 쿠션 제형이 신기한 게 다른 쿠션들보다 훨씬 watery한 제형이에요. 보통의 매트 쿠션들은 파우더가 많이 들어가 있어서 좀 점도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아무리 묽어도 이렇게 만졌을 때 뭔가 미끈미끈 쫀쫀 그런 느낌이 살짝 있거든요. 근데 워터벨벳 비건 쿠션은 입자가 정말 고와서 입자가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watery한 묽은 제형이에요. 주름 많은 곳에 발라보시면 이렇게 파우더로 주름 사이를 메우는 게 아니라 watery한 잉크가 뭔가 촘촘하게 메워준 느낌? 이렇게 watery하게 요철을 커버해주면서 겉면은 얇고 보송한 벨벳으로 마무리가 돼서 그대로 결을 고정시켜줍니다. 지금 제 피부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얇고 매끈하게 결을 보정시켜주는 그런 쿠션이에요. 요걸 얼굴에 쓰면 이렇게 모공이랑 잔주름을 싹 메워주는 거죠. 참고로 이 쿠션 퍼프가 진짜 좋아요. 보통 이런 watery한 제형을 바르다 보면 퍼프가 다 먹어버리는 경우가 많은데 적당량을 머금고 적당히 잘 내뱉어주는 퍼프예요. 이 퍼프에 대한 영업은 제가 조금 이따 다시 할게요. 그럼 한번 이 쿠션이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는 세미 매트 쿠션인 만큼 예쁘게 바르는 방법, 쿠션 잘 바르는 방법 보여드리면서 한번 얼굴에 사용해 볼게요. 쿠션 바를 때 자꾸 밀리거나 들떠서 스킨케어를 더 탄탄하게 덧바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탄탄하게 하는 건 좋지만 충분히 잘 흡수시켜줘야 되고 겉도는 양이 없어야 돼요. 깨끗한 퍼프로 얼굴 전체적으로 겉도는 스킨케어가 없게 두드려서 흡수시켜주세요. 이렇게 해주시면 스킨케어 때문에 베이스가 들뜨는 경우를 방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퍼프에 쿠션을 묻혀줄 건데 이때 양 조절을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시더라고요. 양 조절은 진짜 어렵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톡톡 묻혀주고 퍼프에 너무 많이 묻혔다? 하면 이 뚜껑 있죠? 뚜껑에 이렇게 살짝 덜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피부가 제일 두꺼운 부분이자 제일 양감이 도드라지면 예쁜 부분인 광대 사선 라인 이쪽에 꾹꾹 눌러서 쿠션을 도포해줄 거예요. 이렇게 눌렀는데 어라? 양이 너무 많이 발렸어 하면은 이마 쪽에 꾹, 반대쪽 광대에 꾹 이렇게 나눠서 도포해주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한쪽만 발라서 양쪽 비교를 해봤어요. 방금 발라준 광대 사선 부분들 있죠? 이 부분을 먼저 두들겨 주시고요. 얼굴 외곽 쪽을 두들겨서 펴발라주세요. 보시면 파데같이 watery한 제형이 두들기면서 조금 더 벨벳 제형으로 바뀌는 거 보이시죠? 바를 때는 되게 촉촉한데요. 마무리는 살짝 보송해지면서 겉보속촉 피부 표현을 해줘요. 처음부터 쿠션이 파우더리하게 발리는 제형 같은 경우에는 얼굴에 각질 있는 분들이 사용하시면 조금 더 각질이 부각이 되거나 떠보이기 쉬워요. 근데 요거는 제형 자체가 watery하게 펴발리기 때문에 부각 없이 깔끔하게 바르기 좋아요. 그리고 남은 양으로 안쪽을 두들겨 줄 거예요. 얼굴 피부에서 이 코 부분을 포함해서 이 나비존 있죠? 이 나비존 피부가 진짜 진짜 얇아요. 이 부분을 많이 바르면 나중에 밀리거나 긁히기 쉽고요. 이런 팔자주름이나 코옆같이 이렇게 잘 주름지는 부분들은 갈라지기도 쉬워요. 이런 모공 부분들 제형을 뱉어내서 몽골몽골 끼기도 좋고요. 그래서 이런 피부가 얇은 부분들, 잘 끼는 부분들은 제일 적은 양으로, 남은 양으로만 발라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 두들겨서 발라주시다가 모공 쪽은 살짝살짝 밀어서 채워주시면 조금 더 잘 메워져요. 모공이나 눈 밑 잔주름 신경 쓰이는 부분들은 막 힘줘서 밀기보다는 살짝 채워준다라는 느낌으로 끊어서 밀어 발라주시면 블러 처리한 것처럼 좀 더 매끈하게 커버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 코 부분을 제일 마지막에 발라줘요. 저는 이 코가 진짜 잘 까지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적은 양으로 얇게만 발라주는데 코에는 또 모공이 많잖아요. 제가 이전에 찍었던 모공 커버팁에서도 보여드렸지만 이 모공은 사람에 따라서 모공의 결이 조금씩 달라요. 각자 모공의 방향에 따라서 더 잘 메워지는 방향이 있거든요. 저는 아래로 밀어 바르고 두들겨주면 진짜 잘 메워져서 이렇게 커버해줍니다. 그리고 제일 잘 끼는 콧망울을 마무리로 살짝 쓸어서 마무리해줄게요. 그러면 세미 매트한 피부 표현을 했는데도 텁텁하지 않고 매끈하고 뽀얀 결 표현이 됐죠? 청담샵에서 신부 메이크업 받은 것처럼 깔끔하고 뽀얗게 표현이 됐어요. 이 쿠션은 실제로 청담동 신부 메이크업으로 유명하신 상은 원장님께서 개발하신 쿠션이라서 컬러 톤도 화사하고 예뻐요. 전체 다 커버해주시면 짠! before after 보면 무슨 포토샵 한 것 같기도 하고 피부톤 자체가 tone up이 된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텁텁하지 않고 제 피부결은 살아있죠? 얇게 발리는 쿠션이라서 이전에 사용하는 스킨케어 마무리감이 그대로 투과되어 보여요. 세미 매트가 기본인 쿠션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스킨케어를 어떻게 마무리를 해주냐에 따라서 또 마무리감을 살짝 다르게 표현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 피부 보면은 텁텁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데 깔끔하죠? 이걸로 한 피부 표현이거든요. 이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쿠션 2월 한 달 동안 구매하시면 본품에 리필 2개에 퍼프 2개까지 더 드리는 특별 기획 세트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근데 2월 13일 딱 하루 동안에는 오특으로 24,000원, 36% 할인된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따로 툴 안 쓰고 이 안에 들어있는 퍼프로만 이렇게 발라줘도 매끈하게 피부 표현할 수 있으니까 똥손이신 분들도 쉽게 이런 세미 매트 표현하실 수 있어요. 자, 두 번째, 제가 계속 찬양했던 이 자동 양 조절 말랑 퍼프예요. 이 쿠션 내장 퍼프 진짜 좋다고 생각했는데 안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았나 봐요. 따로 추가 구매할 수 있게 팔아달라는 요청이 많았는지 아예 5개짜리 세트를 판매를 하더라고요. 제가 메이크업 고민 룸을 올렸을 때 베이스 양 조절에 대한 질문이 꽤나 많았어요. 양 조절을 잘 해달라고 하는데 그게 얼마큼인지 도저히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 퍼프 쓰시면 자동으로 양 조절이 됩니다. 퍼프 안쪽에 내용물이 과량 흡수되는 걸 방지해주는 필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쿠션을 살짝 묻혀서 그냥 이렇게 펴발라주시면은 얘가 안쪽에 머금고 있다가 계속 적당량만 적당히 내뱉어줘요. 얼굴에 바를 때도 이미 얼굴 반쪽 다 발라서 남은 양이 없나 싶을 수 있는데 꾹꾹 눌러서 이마 쪽에 발라보면은 안쪽에 머금고 있던 거를 계속 적당량씩 뱉어주는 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얘가 계속해서 알뜰하게 뱉어내주면서 양 조절을 해주기 때문에 쿠션도 아낄 수 있고요. 양 조절도 자동으로 되니까 너무너무 편한 퍼프예요. 똥손도 양 조절할 수 있는 퍼프. 그리고 무엇보다 너무너무 부드러워요. 말랑 찰떡 같은 퍼프고요. 피부에 닿는 느낌 자체가 진짜 진짜 부들부들해요. 너무 부드러워서 각질이 얘가 지나가도 모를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이 퍼프 진짜 좋아서 쿠션 내장용으로 쓰기만은 되게 아깝거든요. 제가 퍼프 영업 진짜 잘 안 하는데 얘는 진짜 영업할 만큼 좋아요. 세 번째는 내 피부가 저렇게 좋았나? 저조차도 착각했던 <laughs> 화보 촬영 때 썼던 파데예요. 지난번에 프로필 사진 찍었을 때 맑고 촉촉한 룩을 하나 연출을 했었는데 그때 피부 표현이 진짜 맑고 예뻤거든요. 그때 베이스 질문이 진짜 진짜 많았어요. 그 화보에서 사용했던 베이스가 바로 이겁니다. 웨이크메이크 워터벨벳 비건 파운데이션인데요. 묽고 watery한 파운데이션이 진짜 촘촘하고 얇게 피부결을 보정해줘서 너무너무 피부가 예뻐 보이는 파데예요.
뭔가 내 피부 같지만 맑은 피부 표현을 해주는데 이게 묽은 제형이라서 스파츌라랑 궁합이 특히 좋아요. 스파츌라로 발라주면 모공이랑 요철도 깔끔하게 메워주면서 진짜 얇게 발립니다. 얇게 발려서 한 겹 바르면 어? 화장을 한 건가? 그냥 피부가 예쁜 건가? 싶을 정도로 자연스러워요. 커버가 좀 더 필요한 부분에만 한 겹 더 올려서 발라주는데 그러면 딱 그 부분에만 커버력이 좀 더 올라갑니다. 그래서 레이어링 하는 거에 따라서 내 피부처럼도 좀 더 깐달걀 같게도 연출할 수 있는 파데예요. 이 파데를 그대로 넣은 게 이 워터벨벳 비건 쿠션이거든요. 근데 파운데이션과 쿠션의 특성상 이 파데가 조금 더 건강한 매끈한 광이 나게 연출을 해주는 것 같고 쿠션이 조금 더 세미 매트로 보들보들한 결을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파데냐 쿠션이냐 요거는 나의 취향에 따라서 골라주셔도 되겠지만 아침에 파데로 메이크업 하시고 수정 화장용으로는 요 쿠션 들고 나가는 것도 너무너무 좋은 조합이에요. 자, 네 번째, 제가 운동 갈 때 자주 챙겨 바르고 나가는 운동용 생기 틴트예요. 워터 블러링 픽싱 틴트 9호 어텀 뮬리 컬러입니다. 제형 자체가 처음에는 묽은 워터 틴트처럼 발리다가 blurry하게 픽싱되는 타입인데요. 어텀 뮬리 컬러는 말린 장밋빛에 살짝 보라빛이 추가된 오묘한 색감이에요. 입술에 바르면 색이 샥 스며들면서 적당히 생기를 만들어주고 안쪽에는 컬러가 착색되고 위에는 blurry하게 픽싱이 되면서 묻어나지 않게 마무리가 됩니다. 제가 헬스장 갈 때는 화장을 잘 안 하고 가거든요. 근데 가끔씩 마스크 벗고 물 마실 때 거울을 보면은 입술 색이 없으면 진짜 제가 너무 힘들어 보이더라고요. 내 스스로 너무 안쓰러워 <laughs> 보이는 거야. 그래서 맨 얼굴이어도 입술 색은 살짝 생기를 넣어주는 편인데 마스크 쓸 때는 요 입술에 색 발랐을 때 마스크에 자꾸 묻잖아요. 근데 요게 생기는 딱 넣어주면서 마스크에 안 묻어서 너무 좋았고요. 저는 그냥 맨 얼굴에 마실 나갈 때도 선크림 바르고 요 컬러 바르고 자주 나가거든요. 요거는 처음에 요 라인이 출시됐을 때부터 제가 제일 예쁘다고 생각했던 컬러예요. 그리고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요 컬러 르세라핌의 퀸카 허윤진님께서 또 사용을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또 인기가 좋아졌는데 저는 전부터 알아봤어요. 이 어텀 뮬리의 예쁨을. 이제 다섯 번째, 요거 제가 영상에서 꽤나 자주 보여드렸던 제품이에요. 익숙하실 거예요. 요걸로 점도 자주 찍고 라인도 잘 그렸는데 딱 요즘 쓰기 좋은 자연스러운 브러쉬 라이너고요. 요런 아이라인 번짐을 방지해주기 딱 좋은 제품이에요. 지난번 에뛰드 꿀템에서는 희소님의 아이라이너 one pick이 나왔었는데 제 아이라이너 one pick은 요겁니다. 웨이크메이크 리얼 애쉬 브러쉬 라이너 2호예요. 이번에 새로운 컬러가 나와서 총 3가지 컬러가 있는데 저는 2호 애쉬 브라운을 특히 특히 좋아합니다. 일단 이 아이라이너가 진짜 제 맘대로 컨트롤이 잘 되고 얇게 샥 잘 그려져요. 끊김없이 슥슥 잘 그려집니다. 너무 또렷해서 아이라인만 눈에 띄는 게 아니라 딱 요즘 메이크업에 잘 어울리는 자연스러운 음영 라이너예요. 살짝 발라주면 은은하고 투명한 음영 라인처럼 연출이 되고 한 번 더 발라주면 좀 더 또렷하게 연출이 가능합니다. 저는 펜슬 라이너 사용하는 걸 더 좋아하는데 오늘 좀 땀을 많이 흘릴 것 같다, 오늘 외출을 좀 오래 할 것 같다 싶은 날에는 아이라인 끝쪽에 요 애쉬 브러쉬 라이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요거 써주면은 번짐이 싹 예방되거든요. 원래 웨이크메이크 브러쉬 라이너들이 예전부터 지속력이 진짜 좋았어요. 잘 안 번졌는데 요거 리얼 애쉬 브러쉬 라이너가 딱 요즘에 쓰기 좋은 색상으로 나와서 요걸로 아주 갈아타버렸습니다. 오늘도 제가 섀도우로 아이라인을 그렸었는데 뷰러 하면서 눈 끝쪽에 살짝 눈물이 맺혀서 여기에 얼룩이 생긴 거예요. 그렇게 눈물 나서 얼룩이 생긴 부분들은 아이라인이 진짜 잘 안 그려지거든요. 땜빵 생긴 부분은 발리지 않고 옆부분만 그 눈물 때문에 진해지고 얼룩덜룩해지는데 그 위에 사용을 해도 이렇게 깔끔하게 라인이 그려지는 제품이에요. 제가 눈물이 좀 많아서 이런 브러쉬 라이너 사용했을 때 얼룩덜룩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얘는 진짜 괜찮아요. 특히 이 2호로는 점을 찍어줘도 진짜 자연스럽고 지속력이 좋다 보니까 이 점도 하루 종일 이대로 유지되거든요. 그래서 아이라이너 겸 점 찍는 용도로도 추천드립니다. 1호도 잘 사용을 하긴 하는데 2호가 좀 더 두루두루 사용하기 좋아서 2호가 one pick이에요. 다음은 제가 블러셔하고 뭔가 오늘 블러셔가 동떨어진다, 분위기가 좀 아쉽다 할 때 꺼내드는 블러셔예요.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블러셔 3호 소프트 뮤트입니다. 뮤트한 베이지와 라벤더 컬러가 그라데이션으로 이어진 블러셔인데요. 발라주면 많이 탁하지 않고 흰기가 적당히 섞여서 화사한 듯 또 분위기 있게 연출이 돼요. 발라주면 분위기가 자동으로 생성되고 여백이 은은하게 채워집니다. 발랐을 때 나 블러셔 발랐다 이런 느낌보다는 진짜 은은하게 분위기를 만들어주면서 넓은 여백을 채워주는 이 느낌. 저는 중안부 여백을 블러셔로 채워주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블러셔 영역을 조금 넓게 잡는 걸 좋아해요. 이렇게 넓게 바르다 보면 부담스러운 블러셔들 많은데 요거는 하나도 부담되지 않아요. 오늘 바른 느낌에 비해서 너무 얘가 쨍하다. 요거 발라서 위에 레이어링 해주시면 또 톤이 조화로워져요. 여러모로 가지고 계시면 활용도가 높은 블러셔 컬러고요. 모공 부각 없어요. 가루 날림도 별로 없어요. 제형도 진짜 진짜 좋으니까 한번 써보시면 좋겠습니다. 일곱 번째는요, 제가 지난번 겨울 꿀템 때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요즘에 계속 잘 쓰고 있는 제품이에요. 웨이크메이크 스트롱 그로스 네일 강화제입니다. 이 맨손톱 깨짐 예방 겸 깔끔하게 유지할 겸 바르면은 진짜 금방 말라요. 눈 깜빡하면 마르거든요. 그래서 네일 베이스 겸용으로도 쓰고 있습니다. 솔직히 웨이크메이크 네일 제품들 진짜 좋아요. 올리브영에 가면 쉽게 구매할 수 있으니까 접근성까지 좋아서 네일 케어 할 일이 있다 하면 그냥 올리브영에 가서 웨이크메이크 제품들 주워오거든요. 네일 강화제는 요거 말고도 핑크빛 나는 조금 더 광택감 있는 제품도 있는데 그것도 물론 예쁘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요 스트롱 그로스가 발랐을 때 자연스러운 매트 마무리감이라 이게 더 마음에 들더라고요. 뭔가 내 손톱같이 자연스러운데 조금 더 깔끔한. 저는 손톱이 진짜 진짜 얇아서 기를 생각 자체를 못해요. 길러봐야 어차피 찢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짧게 유지를 하면서도 진짜 어이없게 찢어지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아요. 이 네일 강화제를 쓰고 안 쓰고 생각보다 손톱이 찢어지는 빈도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예방용으로 이렇게 발라주고 있고 특히 손톱까지 건조해지는 겨울 시즌에는 더 꼼꼼히 발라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제가 젤네일 한참 하다가 손톱이 너무 얇아지고 아파지기 시작해서 지금은 쉬고 있는데 어차피 이럴 때는 일반 네일 컬러 발라서 관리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런 일반 네일 컬러 바르기 전에 스트롱 그로스 발라서 베이스 겸 깨짐 예방 겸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다음은 네일 컬러를 또 추천해드릴게요. 웨이크메이크가 네일 컬러들도 진짜 예뻐요. 원래 무드업 럭스 네일 잘 사용을 했는데 또 이렇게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웨이크메이크 무드웨어 네일 컬러입니다. 요거는 제가 진작 구매해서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립에는 MLBB가 있다면 네일에는 MNBB, My Nail But Better 그런 정말 자연스러운 누드 컬러감들이에요. 8컬러가 있는데 그때그때 무드에 맞춰서 내추럴한 누드 네일 하기에 너무 좋은 데일리 색들이더라고요. 좀 뽀얀 느낌 좋아하시면 퓨어랑 페일리 추천해드리고 차분한 뮤트 베이지 색감 좋아하시면 리넨이랑 샌드, 조금 더 색감 있는 게 좋으시다면 애프리콧, 포쉬, 로지, 미라주 이렇게 추천드립니다. 저는 지금도 바른 컬러인데 조금 뭔가요? 오묘한 퍼플 베이지빛에 은은한 글리터가 들어있는 이 미라주 컬러를 개인적으로 좋아합니다. 보시면 네일 브러쉬도 널찍해서 금방 바르기 좋고요. 끝이 둥글게 커팅되어 있어서 큐티클 라인 깔끔하게 바르기도 진짜 쉬워요. 이거 발라보시면은 생각보다 금방 말라요. 마르기도 금방 마르고 지속력도 꽤 좋아서 편하게 바르고 있고요. 이거 바르면 컬러가 너무 예뻐서 100% 어떤 네일 컬러 발랐는지 물어보는 그런 컬러들이에요. 자, 이제 아홉 번째, 웨이크메이크의 팔레트가 진짜 다양하게 많아요. 웨이크메이크의 모든 팔레트를 다 가지고 있는 제가 one pick을 한번 뽑아봤습니다. 저는 조금의 고민도 없이 소프트 블러링 아이 팔레트 2호 생기 블러링을 뽑았습니다. 이 팔레트가 은근히 손이 잘 가요. 처음 나왔을 때 보고 생기 블러링? 조금 탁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는데 전혀요. 요즘에 정말 뮤트한 팔레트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그거 보다가 얘 보면은 뭔가 뮤트한 와중에 생기가 느껴지는 그런 팔레트입니다. 오히려 약간의 탁기로 자연스러우면서도 고급스러운 음영 분위기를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그리고 컬러 구성이 진짜 다양해요. 봐봐요. 흰기 섞인 베이스부터 시작해서 따뜻한 말린 장미, 쿨한 모브, 웜 모브 브라운, 회브라운까지 웜한 룩, 쿨한 룩 다 가능해요. 진짜 유용한 팔레트예요. 하나 가지고 계시면 그날 입는 룩에 따라서 색감을 매치하기 되게 좋은 팔레트입니다. 쿨 톤이 발라도 좋고 웜 톤이 발라도 쿨 톤인 척하기 좋은 팔레트라서 제가 알기로는 작년, 재작년 2년 연속 올영 어워즈템입니다. 자, 마지막은 직역템이라서 두 가지 제품인데 하나로 묶어봤어요. 요거는 당연히 나오겠지 생각하셨던 그 제품들 두 개인데 그냥 얘네들은 자주 보여드렸으니까 이렇게 하나로 퉁쳐볼게요. 제 히펜템인 웨이크메이크 믹스 블러링 볼륨 쉐딩 1호와 웨이크메이크 픽서 팩트예요. 너무 자주 추천하고 보여드려서 더 이상 할 말은 없지만 요 빵꾸 보면 보이시죠? 제가 제일 잘 쓰는 쉐딩이에요. 23호인 제 피부에도 이렇게 자연스럽지만 확실하게 그림자를 만들어주는 쉐딩이고요. 보시면은 제가 23호보다 조금, 아주 조금 더 어두운 피부라서 이 어두운 컬러 위주로 빵꾸가 났어요. 21호이신 분들은 아마 앞쪽에 빵꾸가 뚫릴 거예요. 이 쉐딩이 중간에 살짝 쿨한 회브라운이 섞여 있어서 이 컬러 위주로 사용을 해주시면 진짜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쉐딩을 하실 수 있어요. 처음에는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뻐서 사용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게 사용하다 보니까 어떤 메이크업을 매치해도 통그로 되지 않는 거예요. 너무 쿨해서 회색으로 뜨지도 않고요. 너무 노랗거나 붉거나 채도감이 느껴지지도 않아서 진짜 자연스러운 그림자 색이고요. 나 진짜 쉐딩 컬러 뭐 써야지 나한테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 그냥 골라보시면은 이걸로 다 가능해요. 그리고 웨이크메이크 픽서 팩트, 요거는 요즘 저한테는 없어서는 안 되는 진짜 찐찐찐 꿀템이에요. 이런 팩트 타입의 파우더 제품이고요. 유분 얇게 잡아주면서 요철도 잡아주는 제품이에요. 거의 모든 제 메이크업 영상에서 요즘에 나오고 있는 제품입니다. 근데 요거 사용하다 보면 진짜 소량씩 쓰게 되고 진짜 제형 자체가 얇다 보니까 써도 써도 닳는 느낌이 없어요. 닳고 있는 건가? 사실 이게 진짜 얇게 발리고 무게감이 느껴지지 않는 제형이다 보니까 유분을 아주 꽉 잡아주는 능력은 살짝 아쉬워요. 파워 지성이신 분들이 사용하시면은 조금 유분이 빨리 올라온다 느끼실 수도 있어요. 대신에 파우더하고 느껴지는 속이 쪼이는 듯한 그런 속건조 전혀 못 느꼈고요. 건조해서 갈라지는 것도 거의 없어요. 제가 건성 피부인데 건성 피부도 어쩔 수 없이 T존에 유분들 올라오잖아요. 저는 이 나비존에도 유분이 꽤 잘 올라오거든요. 파우더로 눌러주는 걸 좋아하는데 파우더가 또 너무 건조하게 올라가서 유분을 다 너무 막 먹어버리면은 자꾸 좁쌀이 올라와요. 오히려 건조해져서 좁쌀이 계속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는 이런 얇고 가벼운 파우더가 너무너무 필요합니다. 건조하지 않은 파우더. 저한테는 어느 정도 유분 커버도 진짜 진짜 잘해주고 요철도 어느 정도 잡아주기 때문에 진짜 멀티템으로 잘 쓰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 제가 진짜 좋아하는 브랜드 웨이크메이크에서 꼭 사야 하는 제품들 10가지 보여드렸습니다. 아마 올리브영 방앗간처럼 드나드는 분들은 다 알고 계셨던 꿀템일 거예요. 혹시 제가 보여드리지 않은 여러분들의 꿀템도 있다면 댓글로 얼마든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꼭이요. 그럼 오늘 영상도 꽤 길었는데 이렇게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행복하시고 내일도 힘내세요. 안녕! 말을 너무 많이 했더니 목이 나갔어. 이 정도로 열심히 영업했다. 안녕!